시련은 기회다. 실패를 성공으로 바꾼 순간들. 모든 것을 잃다 케빈의 이야기. 케빈은 한때 잘나가는 벤처 사업가였습니다. 그가 창업한 스타트업은 한동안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 단기간에 큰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확장과 시장 변동으로 회사는 순식간에 위기를 맞았습니다. 투자자들은 등을 돌렸고 결국 케빈의 회사는 파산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날 밤 케빈은 텅 빈 사무실에 홀로 앉아 자신이 어디서 잘못했는지 곱씹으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끝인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작은 깨달음에서 시작된 변화. 절망에 빠진 케빈은 어느 날 옛 동료와 우연히 마주치게 됩니다. 동료는 케빈의 실패를 위로하며 그에게 의미심장한 조언을 건넵니다. 실패는 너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야. 그냥 방법이 잘못됐을 뿐이야. 그 말은 케빈에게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를 분석하며 시장을 더 깊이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내가 너무 욕심만 부렸구나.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하자. 실패를 발판 삼다 제이의 도전. 이번에는 케빈은 거창한 목표 대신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작은 문제를 해결하는 제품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이 직장생활 속에서 시간 관리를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효율적으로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는 앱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의 실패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시장 조사와 사용자 피드백을 철저히 반영하며 제품을 완성했습니다. 앱은 출시 후 큰 반응을 얻었고 특히 직장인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케빈은 다시 한번 성공의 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시련 속에서 피어난 기회. 리사의 이야기. 리사는 아티스트로 활동하며 여러 전시회를 열었지만 자신의 작품이 대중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아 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느 날 리사는 큰 전시회 기회를 얻었지만 전시회 직전에 후원사가 계약을 취소하며 모든 계획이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리사는 완전히 좌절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후원 없이도 스스로 전시회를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작품을 홍보하며 사람들에게 직접 다가가기 시작했죠. 그 결과 리사의 전시회는 기존의 어떤 전시회보다 많은 방문객을 끌어모았고 그녀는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다. 새로운 시작일 뿐이다. 케빈과 리사의 이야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실패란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패는 오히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스승일지도 모릅니다. 실패 속에서 얻은 교훈과 그것을 바탕으로 한 재도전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결론. 시련을 대하는 자세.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 안에는 반드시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포착하는 시각과 포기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실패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 모두 실패를 성공으로 바꿀 그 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시련은 곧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그 기회를 발견해보세요.